신차 카판 좀따 합해 저 뜻딩한 카판 홈라이트 꾸거합테테티 카판 커텝 파젠어좀따 합해 저 뜻딩한 베트남 빵은 어때요? 베트남 빵은 어때요? b 미베 h m 뉴테나 ệ t 미베 m n 뉴테나 h 강추예요. 강추예요. 래 그목깔맹매 ẽ 응호, 응호. 네, 그목깔맹매 ẽ 응호, 응호. 그렇게 맛있어요? 그렇게 맛있어요? 응원 뉴테 사우, 응원 뉴테 사우. 먹어 보면 알 겁니다. 먹어 보면 알 겁니다. 네 안트티세비엣, 네오 안트티세비엣. 어느 정도인데요? 어느 정도인데요? 증도 나우 증도 나우 일단 드셔보세요. 일단 드셔보세요. 저켓 하이 안트니에, 저켓 하이 안트니에. các bạn cố gắng học nhé tôi sẽ nuôi nhanh các bạn tập trung nghe nhé chào tiếp tiếng án bánh mì Việt Nam như thế nào bánh mì Việt Nam như thế nào Việt Nam bánh ở đâu Việt Nam bánh ngon ở đâu để cứ một cái mạnh mẽ để cứ một cái mạnh mẽ ủng hộ ủng hộ kháng chiến kháng chiến 맛, 뉴테싸우. 뉴테싸우. 그렇게 맛있어요? 그렇게 맛있어요? 네오안트 티세비에. 먹어 보면 알 겁니다. 증도 나우. 어느 정도인데요. 어느 정도인데요. 저켓 하이 안트니에 저켓 하이 안트니에 일단 드셔보세요 일단 드셔보세요 깍반 모잉아이 고강합니자나이 루엇 한국 타이도이 뉴 깍반 문상 한국 티저켓 고강합딩 안니행복하니